안녕하세요. 까망쉐프입니다. 오늘은 노량진 컵밥으로 유명했던 김치참치 마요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나와주세요. 캔참치, 김치, 백설탕, 마요네즈, 간장, 참깨, 그리고 참기름, 마지막으로 계란. 캔참치 200g, 김치 약 500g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네, 저는 집에 있는 참치 100g짜리 2개를 사용했습니다. 먼저 참치캔을 따고 채반에 받쳐 기름을 제거해줍니다. 기름이 잘 빠져나올 수 있게 잘 펼쳐줍니다. 참치에 기름이 빠지는 동안 김치를 볶아볼까요? 식용유를 두른 팬에 썰어놓은 김치를 넣어줍니다. 백설탕을 약 1테이블스푼 넣고 들기름이 있으시면 1테이블스푼 같이 넣어준 다음 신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. 단맛과 신맛은 서로 대응하는 맛인데요. 김치가 어느 정도 신맛이 나냐에 따라서 설탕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. 신맛이 강하면 설탕을 좀 더. 어느덧 김치가 다 볶아졌네요. 볶은 김치를 그릇에 옮겨 담아 놓습니다. 냄새가 너무 좋네요. 참깨를 뿌리고 한쪽에 놓아둡니다. 참깨는 이걸로 오늘 할 일 다 한 겁니다. 아까 기름기 빼놓은 참치를 잊으신 건 아니죠? 이제 기름기 빠진 참치를 양념하겠습니다. 기름은 그냥 버리시면 되고요. 참치는 빈 그릇에 옮겨 담은 뒤 덩어리진 게 없도록 숟가락으로 잘 풀어줍니다.
얼추 다 풀어졌다면 백설탕 1테이블스푼을 넣고요. 간장 2분의 1 테이블스푼, 참기름 1테이블스푼을 넣고, 아, 고소네. 마지막으로 마요네즈를 듬뿍 담은 3테이블스푼을 넣고 듬뿍듬뿍 담아주세요. 그 다음 마구마구 비벼줍니다. 다 비볐으면 한쪽으로 놔주시고요. 이제 계란 후라이를 하겠습니다. 계란 후라이는 다들 잘 하시죠? 기름을 두른 팬에 계란을 넣어주겠습니다. 계란 뒤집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성공! 계란 후라이가 완성됐습니다. 저는 바싹 튀긴 것 같은 계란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취향껏 익혔습니다. 자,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그릇에 밥을 먼저 담아주시고 참치마요를 위에 얹습니다. 그 위로 볶아놓은 김치를 얹어주세요. 또 그 위에 계란 후라이를 올리고요. 만약 집에 김가루가 있다면 김가루도 뿌려주세요. 이제 완성입니다. 저 먼저 좀 먹을게요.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